어, 성도님들, 성경에 보면 종말이 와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고 우리가 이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면 그곳에도 없는 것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즉 종말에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우리가 그 나라에 가보면 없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뭐가 없을까요? 먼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해와 달의 비침이 쓸데없다라고 합니다. 당연하죠. 빛 대신 예수님께서 그 천국을 환하게 밝혀주고 계시기 때문에 해와 달, 뭐 별의 빛은 더 이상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또 천국에서 필요 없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성전입니다. 성전. 왜요? 하나님 나라의 개념, 제가 늘 설명했지만 하나님 나라의 개념은 지역 개념이 아니죠. 뭡니까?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그곳이 어디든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구주 예수 다스리는, 우리 예수 다스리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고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 보좌하신, 보좌에 앉으신 그곳인데 이제는 세상과 구별되는 성전이 따로 있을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정확히 말씀드리면 하나님 나라 그 자체가 뭐가 되는 겁니까? 다 성전이 되는 거고, 더 이상 구별할 세상이 없기 때문에 반대로 이야기하면 더 이상 성전이 없는 것이기도 합니다. 다 성전이기도 하고 성전이 없는 것이기도 하죠. 그리고 또 성경에 기록되지는 않았지만 없는 게 있습니다. <laughs> 뭐가 없을까? 그러니까 목사에겐 치명적인 건데요. 뭘까요? 천국에 가면 설교가 없습니다. <laughs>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니, 설교라는 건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대언하는 건데 거기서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을 수가 있으니까 그 뭐하러 그 저 같은 목사가 그 나와서 설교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겨우 막 등불에, 등불에 비춰보는 한낱 그림자 같은 설교가 뭐 필요하겠습니까? 하나님 음성 직접 들으면 되지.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반대로요, 천국에서도 있는 게 있습니다. 뭘까 생각해 보면 성경에 보면 찬양은 천국에서도 끊임없이 울려 퍼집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찬란하게 빛나는 그 천국에서 항상 찬양이 흘러나올 것이다라는 겁니다. 자, 성도님들, 그런 의미에서 시편 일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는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노래했던 찬양입니다. 비록 곡조는 다 사라지고, 그리고 곡조가 붙어봐야 우리가 저 아랍 사람들 보면 하면서 그 방송 나오는 거 그 비슷한 히브리 곡조 남아있고 그 외에는 다 사라지고 가사만 남아있지만 이 가사가 너무 좋아서 지금까지도 많은 성도님들의 마음을 적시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시편 자체가 기록된 시간의 스펙트럼을 보면 굉장히 깁니다. 예를 들면 시편 구십 편에 나오지만 모세의 노래는요, 기원전 천사백 년경에 기록된 거고요. 근데 또 포로기 이후에 나온 그 많은 순례자들의 노래는 또 기원전 한 오백 년 어간에 기록된 겁니다. 그러니까 약 구백 년 가까운 시간의 스펙트럼, 거의 천 년에 관한 스펙트럼을 가지고 이 시편이 기록된 겁니다. 이 시편 안에 보면 천 년의 시간이 들어있는 거죠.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약 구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쫙 흘려왔던 흘러왔던 흘러왔던 그 수많은 찬양들을 집대성해서 다섯 권의 책으로 만든 것이 바로 시편인 겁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보게 될 시편 일 편은 시편 백오십 편 전체의 서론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시편 일 편이 중요한 건 시편 일 편이 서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시편 일 편은 딱 뭐라고 시작합니까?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합니다. 자, 그렇다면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시편 일 편은요, 시편 전체 주제이거든요. 전체 백오십 편의 주제입니다. 이 주제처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찬양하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며, 또 우리의 입술을 벌려 죄짓지 않고 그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이 복된 인생이라는 의미를 담고 출발하는 겁니다. 즉 시편 일 편을 묵상하고 가슴에 새기면 사실상 시편 백오십 편을 다 가슴에 새기고 묵상하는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그런다고 또 백사십구 편은 뒤에 있는 건 안 듣고 시편 일 편 들었으니 됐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시편 백오십오, 백오십 편의 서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시편의 첫 시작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네, 여기에 나오는 이 동사 표현들 보면 좀 재밌지 않습니까? 따르지 아니하고, 서지 아니하고, 앉지 아니하고. 그리고 따르거나 곁에 서거나 앉는다라는 것을 아니하며 아니하며 아니하며라며 계속해서 부정으로 반복을, 반박을 합니다. 한마디로 하면 이 말은 뭐냐면 나 상종하지 않겠다라는 뜻입니다. 따라가지도 않을 거고 곁에 서지도 않을 거고 그 옆자리에 앉지도 않을 겁니다 라는 표현은 그 사람들과 나는 상종하지도 않을 겁니다. 그 사람들과 상종하지 않는 자가 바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대체 어떤 사람들과 상종하지 말라고 하느냐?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입니다. 이 표현을 세 가지로 바꿔서 이야기하는 거지 사실상 다 한마디로 같은 의미죠. 악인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성도님들 중에 악인들과 악인들 따라가고 싶은 사람 있으십니까? 와, 악인들 막 그 험한 사람들 옆에 같이 앉아 있기도 싫고, 어? 같이 서 있기도 싫을 겁니다. 그럼 누가 그 흉악한 악인들하고 함께하고 싶겠습니까? 옆에 만약에 살인을 저지른 사람이 있고 폭력을 잘 휘두르는 사람이 있고 막 말이 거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과 함께 있고 싶습니까? 안 있고 싶죠. 그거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러므로 시편 일 편이 말하는 악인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악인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범죄를 저지른 악인, 이런 표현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 악인이냐? 악인의 정의가 딱 나옵니다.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자, 이 시편 일 편 사 절에서는 악인의 정의를 이렇게 내립니다. 뭐와 같다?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사람이다. 우리는 악인을 막 얼굴 흉측하고 막 온몸에 막 문신 있고 막 사람 죽이고 막 이런 사람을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악인은 바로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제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잘 들으셔야 합니다. 바람에 나는 겨는 겨 아시죠? 옛날 정미소에서 겨 날리는 거 보셨지 않습니까? 바람에 나는 겨는 어떻습니까? 그냥 바람이 부면 부는 대로 온 세상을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이런 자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자유롭습니까? 바람에 자기 몸을 맡기고 창공을 떠다니면서 이리 굴러 저리 굴러 막 온 세상을 원하는 곳으로 가벼운 몸에 의지해서 정말 부평초처럼 떠돌아다니는 인생, 이런 인생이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인생입니다. 얼마나 자유롭습니까? 교회에 매이지도 않아도 되고요. 가족에 매이지 않아도 되고요. 원하는 곳 이곳저곳 다니면 되는 인생. 참, 그런 인생 들어보면 누구나 한 번쯤 아, 나도 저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꿈꿔봤을 겁니다. 하지만 바람에 나는 겨가 자유를 얻는 대신 포기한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 뿌리가 없습니다. 그렇죠. 바람에 나는 겨가 뿌리가 있을 리가 없습니다. 뿌리가 없으니 당연히 생명도 없고요. 열매도 맺히지 않습니다. 자, 성도님들, 여기서 말하는 뿌리는 영적인 뿌리입니다. 뿌리가 없다라는 말은 뿌리를 통해서 공급받을 수 있는 양분, 즉 하나님의 영원하신 말씀의 양분을 공급받을 수 없답니다.
겨는 뿌리가 없으니까요. 하나님께 주시는 이 뿌리의 양분이 없으니까 겨 어떻게 됩니까? 시간이 지나면 점점 말라가죠. 바짝 말라서 떠돌아다닙니다. 그렇죠? 그러니 그의 당연히 그에겐 생명도 없습니다. 생명이 없으니까 열매를 맺을 수가 없죠. 즉 성경은요, 하나님께 뿌리를 두지 않은 사람, 즉 이렇게 생명 없는 자를 바로 악인이라 말하는 겁니다. 이제 개념을 아시겠습니까? 그러니 그런 사람하고 우리 함께 갈 수 있습니까? 그런 사람과 우리 함께 다 같이 뭐 따라다닐 수 있습니까? 그냥 그 사람이 막 나, 날아다니는 자유가 부럽다고 우리 신앙의 뿌리를 통째로 뽑을 수 있습니까? 안 되잖아요. 그럼 반면에 반대로 해볼게요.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복 있는 사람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고 합니다. 성도님들, 나무는요, 겨에게 없는 게 있습니다. 그 뭘까요? 뿌리가 있습니다. 아, 예, 겨에게 없는 게 있습니다. 맞죠? 제가 지금 똑바로 말하고 있는 거 맞죠? 나무는 겨에게 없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뿌리가 있습니다. 뿌리가 있으므로 땅에 박고서서 거기서부터 양분을 당기는 겁니다. 그러니 생명이 있고 열매가 맺히는 겁니다. 다만 나무가 포기해야 되는 게 있는데 뭡니까? 자기 마음대로, 이런 표현 좀 거칠게 하면 지 마음대로 날아다닐 수 있는 자유를 포기해야 되는 겁니다. 즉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를 포기하는 대신 마르지 않는 거죠. 어떻게 합니까? 나무는 한 곳에 뿌리를 내림으로 마르지 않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이 영양분을 받아 열매를 맺고 거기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공급받은 양분으로 자기 생명 유지하고 그 생명의 결과로 바로 아름다운 열매들을 수도 없이 맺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은 어디에 뿌리를 두고 계십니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뿌리를 두고 그 말씀이 우리를 영원토록 촉촉하게 적시는 그 은혜에 뿌리를 둬야 하는 겁니다. 즉 우리가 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유롭지 못하니까 하, 난 좀 자유롭게 살고 싶다고. 하나님 왜 이렇게 나를 이 말씀에 보면 내가 지켜야 할 것도 많고 뭐 해야 될 것도 왜 이렇게 많습니까? 라면서 자유롭지 못함을 탓하거나 불평하지 말고 내 뿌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다 있음을 기뻐하면서 그로 인해 내가 오늘도 영적인 생명을 풍성하게 누리고 있구나. 내 인생의 나무에서 많은 열매, 풍성한 열매 맺힐 수 있겠구나.
라는 그 마음 가지고, 야, 나중에 수많은 열매를 맺으면 나 외에 다른 사람들의 인생도 복되게 할 수 있겠구나, 배부르게 할 수 있겠구나 하는 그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는 자의 인생의 끝이 뭔지 아십니까? 자유롭지 못해서 억압받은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그 끝은 바로 형통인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형통인 겁니다. 그런데 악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자유롭게 창공을 날아다니던 겨와 같은 인생의 결말은 뭐 뻔하죠. 말라 비틀어지니 결국에는 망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이 이제 형통한 인생이 될지 망하는 인생이 될지 우리 성도님들이 이제 결정하셔야 됩니다. 뭐 이미 다 결정하셔서 이 새벽에 앉아 계시겠죠. <laughs> 그런데 이 설교는 우리 새벽기도 나오시는 성도님들이 아니라 예수 안 믿는 사람한테 해야 되는 설교인데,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인생 그거 부러워하지 마시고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어서 하나님을 향해 뿌리 딱 박고 서서 그분 주시는 영적인 양분을 공급받으면서 복되고 형통한 인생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